안녕하세요. 대청성입니다. EBS 리딩파워 유형편 완성 20강 Example 1, 2 두 지문 볼 거고요. 여기 주제부터 좀 먼저 볼게요. 자, Example 1의 주제는 가족 간의 갈등, 즉 뭐 가족끼리 싸웠어요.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할 거냐, 그 방법에 대한 얘기입니다. 크게 두 가지 방법이 나오고요. 첫째, 빨리 사과를 하던지요. 아니면 아예 확 싸우래요. 이게 무슨 말일까? 지금 요렇게만 정리해드리면 애매한데 본문 보면 요게 무슨 말인지가 이해가 될 겁니다. 자, 여기 10번 문장까지 먼저 한번 볼게요. 별로 길지, 각 문장이 별로 안 긴 거죠? 자, 1번 Do you know? 당신 압니까? One of the best remedies. 가장 최고의 remedy 중에 하나를 알고 있습니까? 자, remedy 하면은 해결책이나 해법이라는 뜻으로서 solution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뭐 구제책 혹은 처방 이런 의미로서 prescription 이런 동의어로 기억해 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무엇에 대한 해결책이냐? 뒤에는 안 좋은 게 나오겠죠? For ing, coping with, dealing with, 뭐뭐에 대처하다. 그럼 family tension, 가족 간의 긴장, 가족 간의 갈등, 쉽게 얘기해서 conflict, 가족 간의 싸움, 이러한 것에 대해서 대처하기 위한 최고의 해법 중에 하나 알고 계십니까? 딱 두 단어, 미안해입니다. 자, 해법이 바로 미안해라고 사과하는 것이래요. 자, 3번 문장 조금 중요하죠. It's amazing how. How 이하는 중요. How 이하가 지금 진주어가 됐고요. it이 가주어가 됐으며 how 이하는 amazing, 놀랍다. 자, 첫째로 ing 형태니까 감정의 원인 나타내는 표현이고요. How hard 그랬어요. How 뒤에 형용사 부사 떴으니까 얼마나 어려운지 뭐 정도가 되겠죠. 자, 뒷문장을 먼저 보시면요. Some people, 어떤 사람들은 find, 오형식 동사 find, 뒤에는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있어야죠. 그 목적격 보어 hard를 앞으로 보내서 얼마나 어려운지라고 해석하는 문장의 패턴을 만들었습니다. 자, 즉 원래 문장은 some people, 어떤 사람들은 find, 생각한다. them, 그것들이, 즉 두 단어 미안해 라는 단어들이 hard to say, 말하기에 어렵다라고 생각한다. 이게 원래 문장이고요. How를 이용해서 hard를 앞으로 보냈더니 어떤 사람들이 그 두 단어를 말하는 게 얼마나 어렵다고 생각하는지 그러한 사실이 참 놀랍다. 쉽게 얘기해서 아, 꼴랑 두 단어인데 그거를 참 말하는 거 힘들어하네? 참 믿어지지가 않네. 참 놀랍네. 이런 문장이에요. 자, 3번은 영작 기억 하나 해두시고요.
자, 4번으로 갑니다. They, 그들은, 그 사람들은요. think, 생각합니다. It, 그것이 무엇한다고? 약점, 약함, 혹은 패배 등을 암시한다 생각합니다. 이렇게 하면 진 거래요. 자, 뭐가 진 겁니까? 그 말을 하는 것, 즉 to say them. 두 단어를 말하는 것. 바꿔 말하면 사과하는 것. it이 지칭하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자, 5번. Nothing of the kind. Never. Not at all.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자, 무슨 얘기예요? 사과하는 건 지는 게 아니다 이거죠. 자, 6번. 사실 it, 그것은 무엇? 사과하는 것. 여기 있는 it과 여기 있는 it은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허나 그것은 is exactly, 정확히 the opposite, 그 반대다. 자, 무엇의 반대입니까? 여기서 말하는 the opposite이 누구의 반대예요? 약함, 패배, 그것의 반대다 이거죠. 먼저 미안하다 말하는 게 이기는 거다. 요 정도의 속뜻을 갖고 있는 게 6번 문장이었고요. 자, 7번. Another good way of relieving tension. 자, way가 주어. 또 다른 좋은 방법. 뭐 하는 좋은 방법? 긴장을 완화시키는 좋은 방법이요. 전치사 of니까 동명사 형태로 썼습니다. 자, 그 방법이 뭐냐? Is a row. 자, 원래 뜻이 많죠. 첫째, 오와 열. 우리가 왜 줄 이런 표현할 때 열이라는 말로 row라는 말을 쓰고요. 나란히 앉아서 배에 노를 젓죠. 노젓기라는 뜻도 있어요. 그리고 말다툼, quarrel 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지금은 1번 뜻으로 쓰였죠. 자, 그럼 가족 간의 갈등을 완화시키는 또 다른 좋은 방법이 뭐다? 말싸움하는 것이다. 싸움을 끝내는 방법이 싸움이래요. 좀 희한한데 8번 보시면 자, the sea, 바다는 is ever so much calmer. 자, 비교급을 강조하기 위해서 훨이라는 much 쓴 것뿐 결국 중요한 단어는 calm이죠. 침착하다, 고요하다. 그럼 바다는 훨씬 더 고요하다. 뭐하고 나서? 하나의 폭풍우가 지나가고 나서. 자, 여기서의 바다는요. 가정을 비유하는 거고요. 가족 관계나. 여기는 a storm, 폭풍우는요. 말다툼, 즉 row에 비유를 한 거죠. 이 비유적인 표현도 이해를 좀 해두시면 좋겠고요. 자, 9번. A row, 말다툼은요. has, 갖고 있습니다. Another, 또 다른 이점을 갖고 있습니다. 자, 좋은 말이 나온다는 얘기죠. 10번 보시면요. When tempers. 자, temper, 분노, 성질 이런 뜻이고 rage, anger, fury 뭐 이런 식의 동의어로도 바꿔 쓸 수 있겠죠.
자, 뭐가? 하나의 분노들이 are raised. 자, 뭐 됐을 때? 상승되었을 때. 여기 보시면 자주 나오는 타동사 raise와 자동사 rise. 이 두 가지의 비교. 요거 좀 정리를 좀 해두세요. 자, 분노가 확 올라갔을 때, 컴마, unspoken, 한 번도 말한 적이 없는 truth, 진실이 주로 come out, 나옵니다. 좋아요. 가족끼리 싸웠어요. 긴장도가 올라갔을 때 오히려 말다툼을 하래요. 막 화가 나서 이런저런 말 하다 보면 그동안 숨겼던 진실, 진짜 속마음이 겉으로 나오는 거죠. 자, 일단 여기까지 필기 정리 한번 하시고요. 자, 11번이요. They, 그들은, 여기서의 그들은 한 번도 말한 적 없던 진실이요. 그 진실들은 may hurt, 약간은 아프게 만들지도 몰라요. 약간은 아프게 만들지도 몰라요. 특히 at the time, 그 당시엔. 자, 여기서 말하는 그 당시라는 건 무슨 당시를 얘기합니까? 싸우는 그 상황. 그쵸? 뭐 아빠랑 딸이랑 엄마랑 아들이랑 말싸움하는 도중에 그동안 말한 적이 없었던 속마음이 나와요. 그 상황에서 누군가는 큰 상처를 받을 수도 있겠죠. Yet, but, 그러나 at the end, 결국에 you know, 당신은 알게 됩니다. Each other a bit better. 서로를 조금은 더 잘 알게 됩니다. 그쵸. 그동안 숨겼던 사실에 대해서 말다툼이 끝나고 나면 어쨌든 아, 저런 생각을 했었구나 라는 거 서로 이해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마지막으로 Most of the tensions and quarrels between children. 자, 아이들 사이에서의 대부분의 갈등 혹은 말다툼 이런 대부분은, 자, 누가 주어입니까? 지금 밑줄 친 게 주어죠? 요 앞에는 그냥 부분 표현일 뿐 수일치랑은 상관이 없음. 자, 그래서 여기다가 요렇게 수일치했죠. 자, 다시 한번이요. 아이들끼리 하는 싸움, 다툼 이러한 것들은 뭐하다? natural하다. 여기 지금 표기가 좀 잘못되어 있는 겁니다. 진하게 잘못해놨는데 risky가 아니고요. natural. 아이들끼리의 싸움은 너무나 자연스럽다. 자, even when they seem to be constant. 그것들이 지속되는 것 같아 보일 때조차도. 자, 여기서의 they는요. 얘요. 아이들 말고요. 자, 그럼 아이들 사이에서의 싸움이나 다툼이 계속되는 것 같아 보이는 때조차도. 자, 현명한 부모들은요. 신경 안 쓴다. 이렇게 나오면 되겠네요. 현명한 부모니까 네, 너무나 많이 걱정하지 않는다. 신경 쓰지 않는다. 하고 끝났습니다. 자, 필기 정리해 두시고요. 다시 한번 이 글의 주제요. 가족끼리의 갈등을 해결하는 두 가지 방법. 첫째, 사과를 하던지. 둘째, 아예 싸워라.
자, 싸워라의 속뜻은 뭡니까? 감춰진 진실을 알게 된다. 요 얘기죠. 다음 보겠습니다. 자, example 2로 왔고 중요합니다. 어려워요. 어휘 문제나 비교 구문, 내용 파악 요 정도가 좀 많이 중요할 것 같고요. 자, 일단 최대한 내용에 대한 설명을 먼저 하고 들어갈게요. 자, 요 말부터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군집 복잡성에 기인한 군집 안정성. 군집? 하나의 그룹입니다. 커뮤니티, 그룹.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복잡한 거, 그리고 안정적인 거. 자, 기인했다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 딱 요 얘기예요. 인과관계. 자, 군집 복잡성이 하나의 원인. 그럼 인과관계라 그랬으니까 그 결과물이 뭐냐? 군집 안정성. 그럼 어떤 군집이, 어떤 그룹이, 어떤 커뮤니티가 더 복잡하면 복잡할수록 그 군집은 안정적이래요. 자, 안정적인 게 뭐예요? 좋은 거 맞죠? 그럼 복잡하다는 건 좋은 거네요. 그럼 복잡하다는 게 무슨 말인지만 이해하면 되는데 그 그룹 안에 속해 있는 종이 풍부한 거, 바꿔 말하면 그 그룹 안에 속해 있는 종이 다양한 거, 이게 안정적인 거랍니다. 자, 영어로 쉽게 비교급, 비교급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여기서 정확한 건 the를 하나 붙이고 the를 하나 붙여야 우리 자주 하던 the B, the B가 됐습니다. 더 복잡하면 할수록 더 안정적이게 된다. 안정적인 건 좋은 말. 그럼 복잡하다는 것도 이 글 내에선 좋은 말이죠. 자, 여기까지 일단 정리는 당연하거니와 이해를 조금 하셔야 돼요. 내려가서 예시를 조금만 더 볼게요. 자, 예를 들어 군집 A와 군집 B가 있습니다. 군집 A는 인간으로만 구성되어 있어요. 그럼 다양성 없죠. 자, 외부 교란. 외부에서 어떤 사건이 군집 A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게 예를 들어 인간을 대상으로 한 코로나예요. 자, 그럼 인간으로만 구성된 그룹에 코로나가 퍼졌습니다. 누가 죽어요? 그 안에 있는 인간이 죽죠. 즉, 커뮤니티 A는 폭망이죠. 자, 반대로 커뮤니티 B. 인간과 새와 고양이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구성된 군집입니다. 자, 외부 교란으로 뭐가 들어왔냐? 예를 들어 조류 독감이 들어왔다 칠게요. 조류. 새가 걸리면 죽는 거죠. 인간이나 고양이는 걸리면 죽지 않죠. 자, 커뮤니티 B는 특징, 다양성이 더 크죠.
자, 거기에 어떠한 외부 교란이 들어왔을 때, 자, 누구는 죽고요. 새는 죽겠죠. 하지만 인간과 고양이는 여전히 커뮤니티 B의 구성원으로서 살아가겠죠. 자, B라는 그룹은 폭망합니까? 아니죠. 계속 유지되죠. 자, 다양성이 떨어지는 그룹일수록 외부 교란이 발생했을 때 뭐 할 확률이 크다? 망할 확률이 크다. 바꿔 말하면 안정성이 낮다는 얘기죠. 다시요. 다양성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자, B라는 그룹은 어떻다? 계속 유지. 즉, 안정성이 더 높다. 요 얘기를 이 글에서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말이 어려워서 그렇죠. 주제 및 예시까지 충분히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자, 4번 문장까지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자, 1번. Traditionally, 전통적으로 most ecologists, 대부분의 생태학자들은요, assume that, that 이하라 추정했습니다. 자, 이만큼 중요한 거 1도 없어요. 버리시고요. 자, 중요한 말 첫째. Community stability, 군집 안정성. 이건 is a consequence, 결과다. 자, 누구의 결과다? Of community complexity, 군집의 복잡성의 결과다. 자, 원인 그리고 결과. 아까 기인한다 이런 말 했었죠? 인과관계. 자, 여기서 community stability에 대한 동격 설명을 하나 했어요. 자, 동격 이만큼. 군집 안정성이란 하나의 능력입니다. 한 군집이 가진 능력입니다. To withstand, 저항하는 능력입니다. Environmental disturbances, 환경적 교란, 환경적 방해, 바꿔 말하면 외부에서 오는 위험 요소요. 요걸 저항해내는 한 그룹이 가진 능력이 바로 군집 안정성. 자, 그럼 첫 번째 문장만 봐도 정확히 이해할 수 있어야죠. 군집이 복잡하면 복잡할수록 군집은 안정적이다. 자, 2번. That is, 즉 a community with considerable species richness. 상당히 많은 종들의 풍부함은, 자, 바꿔 말하면요. 풍부함이라는 것은 결국 variety, 다양성이죠. 그럼 그게 뭐 하면? 많으면.
자, 이건 당연히 좋은 말이 돼야 되니까 뒤에 좋은 말이 나올 겁니다. May function better. 더 잘 기능할 것입니다. 더 잘 기능할 것입니다. And be more stable. 그리고 더 잘 안정적일 겁니다. Than 누구보다요. 뒤에 나올 건 뻔하죠. 군집은 군집인데 어떤 군집? Less species richness. 종의 풍부함이 less, 덜한 그런 군집보다요. 자, 아까 얘기했던 앞에 있는 군집이 어떤 군집입니까? 인간, 새, 고양이 다 있는 그런 팀. 반면에 뒤에 팀은요. 인간만 있는 팀. 자, 코로나 터지면요. B팀은 다 죽는 거죠. 아, 요걸 A팀이라고 할까요? 아까처럼 A팀은 다 죽는 거죠. 반면에 B팀은요. 인간만 죽고, 코로나 때문에 인간만 죽고 새와 고양이는 남겠죠. 자, 요 문장 형광펜 위주로 중요한 뉘앙스를 나타내는 단어들을 꼭 좀 기억해 두시고요. 특히 이런 식의 more than 비교급 표현에서 앞뒤의 순서를 바꾸지 않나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하실 필요 있어요. 앞뒤의 이야기를 바꿔버리면 얘만 less가 되면 되는 거죠. 얘만 worse가 되면 되는 거죠. 자, 긍정적인 말 두 개가 있었고요. 그래서 앞에 있는 게 종의 풍요도가 다양한 그런 군집. 반면에 뒤에 있는 팀이 종의 풍요도가 낮은 군집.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considerable. 여기 지금 잘 안 보일 것 같은데요. 자, 상당히 많은 이란 뜻이고 considerate, 배려심 깊은, 사려 깊은, 이해심 많은 이런 단어 비교 삼아 기억 좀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3번 보겠습니다. 자, 이러한 견해에 따르면 아까 일부러 한번 보여드렸죠? 더 비, 더 비, 더 비교급 하면 할수록 더 비교급 하게 된다. 해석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the greater the species richness. 종의 풍부함이 더 크면 클수록 the less important, 덜 중요합니다. 무엇이요? Any single species, 어떤 하나의 종이 덜 중요해집니다. 아까 얘기했죠. 인간으로만 구성된 그룹에서 사건이 나면 인간 죽고 나면 그 그룹은 끝나는 거죠. 근데 인간도 있고 뭣도 있고 뭣도 있고 뭣도 있는 그런 그룹에서 하나의 종은 상대적으로 덜 중요하겠죠. 그 종 사라진다고 그 그룹이 완전히 사라지는 건 아니니까. 자, 내용 이해 꼭 하셔야 됩니다.
자, 4번이요. With many possible interactions within the community. 커뮤니티 안에서, 군집 안에서 가능한 많은 상호작용과 함께 서로서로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그룹 안에서요. 자, 그렇다는 게 있어요. 그것과 함께. It's unlikely that it은 가주어, that이 진주어. That 이하 할 것 같지는 않대요. 자, any single disturbance. 어떤 하나의 외부 교란이 could affect. 영향을 끼칠 것 같지는 않대요. 자, enough components of the system. 시스템에 충분히 많은 구성원들에게. 자, 여기서 말하는 구성원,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시스템. 자, 시스템이 뭡니까, 지금? 커뮤니티죠. 그럼 구성원은 뭘까요? 그 안에 속해 있는 하나의 종을 얘기하죠. 그래서 커뮤니티 안에 충분히 많은 종들에게 영향을 끼칠 것 같다? 아니다. 그렇지는 않다. To make a significant difference in its functioning. 그것의 기능. 여기서의 its는 당연히 시스템이 될 테고요. 그 군집의 기능에 있어서 상당한 차이를 만들어낼 만큼 그 시스템의 구성원들, 즉 종들에게 충분히 많이 영향을 끼칠 것 같지는 않다. 자, 여기까지 일단 필기 정리 한번 해두시고요. 자, 5번. Evidence for this hypothesis. 이러한 가설에 대한 증거는 포함하고 있습니다. The fact. 이러한 사실을요. 동격 that이죠? 이제 뒤에는 완전문 올 거고요. 이때에 대해서 뭐 which니 where이니 절대 바꿨으면 안 되죠. 자, 동격 that. 자, 다시 한번 이런 가설에 대한 증거는 that 이하라는 사실을 포함합니다. 증거 중에 이런 내용이 있다고요. 자, that절 한번 읽어볼게요. Destructive outbreaks of pests. Pest는 해충. 그럼 파괴적인 해충의 outbreak, 발발은. 자, 해충이 확 퍼졌어요. 당연히 부정적이니까 파괴적인이라는 의미로 썼습니다. 자, 그건 are more common, 더 흔하다. more common, 더 흔해요.
어디에서? 자, 요게 A면 요게 B죠. 그럼 일단 편하게 B보단 A에서 더 흔하다. 자, 나쁜 일은 B보다 A에서 더 많이 벌어진다. 자, A가 어딥니까? Cultivated fields. 경작된 들판, 경작지죠. 자, 경작지라는 건 쉽게 얘기하면 인위적으로 만든 논이죠. 예를 들어 이렇게 해볼까요? Which are low diversity communities. 근데 그것은 누구는? 경작지는 다양성이 낮은 커뮤니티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인간이 농사를 지면 쌀농사니 뭐 콩농사니 이런 걸 짓겠죠. 그럼 내가 진 들판 안에는 뭐만 있습니까? 예를 들어 쌀만 있는 거죠. 거기에 쌀에게 영향을 주는 해충이 퍼지면 어떻게 될까요? 농사 끝났죠. 폭망이죠. 자, 이런데 병충해가 훨씬 더 흔하대요. 자, 누구보다? Natural community에서보다. 자연스러운 군집에서보다. 자, 무엇을 가진? 더 다양한 종의 풍부도를 가진. 자, 자연 상태에서 쌀에게 영향을 주는 병충해가 퍼졌습니다. 그럼 쌀나무 조금 죽겠죠. 그 외에 보리 남고 콩 남고 동물 남고 장미 남고 옥수수 남겠죠. 그 자연은 폭망합니까? 아니죠. 자, 오늘은 필기보다 제가 말하는 내용 잘 좀 듣고 내용적인 이해를 많이 하셔야 돼요. 요 두 번째 example 문제는 내용 파악적으로 대단히 중요하기 때문에 정리 한번 다시 해보시고요. 자, 수고하셨습니다.